지나 위로 올라간다. 오토바이가 아니라 차네. 저거 스포츠카 같은 거.
아, 쿠페. 확인했어.
아니 치야 머스타도 100억에 귀속 풀렸어.
야, 멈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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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다. 멈췄어. 재진아.
어디에?
<laughs>
무슨 머스타드?
여기.
머스타도 리턴두.
무슨 아니, 와, 이게
와,
아니 재진아,
와,
아니,
아이고 야 이
미친놈인가.
재진아, 넌
새끼야.
와.
진짜
야야야 이 씨발아.
너 이거 범죄야. 너 이거.
아니
아니 이 새끼 쏴 죽인 다음에 자전거 타고 존나 도망가네 이거.
아니 야 그럴 거면 그냥 나 에이펙스를 해.
웃지마. 웃으면 화면 존나 흔들려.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니 이 새끼, 아니 상대 씨가 뒤에 자전거 소리가 들리면 뒤를 돌아봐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야 지금 무슨 새끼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
아니 진짜 개 족같겠다 그냥.
아니 재진아 그럴 거면 그냥 에이펙스를 하라니까?
이 새끼 존나 좋아하네 그냥. 아니 개 악질인 게 진짜 존나 밟다가 뒤에 가까워지니까 페달도 안 밟아. <laughs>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또 가, 또 가? 아. 회복은 안 해? 어. 왜 피킹 안 함?
저 뒤에 있다. 덮쳤어? 어.
하킬란 건
나왔어.
교야, 우리 옆에 폭 굴러온다.
졸라 아파.
쟤 살리러 가거든?
어딘지 모르겠네. 어딘데?
어딘데 핑을 찍어?
누가 살려? 다, 어?
어?
확킬 아니야?
여기, 여기 ping, ping. 기호야, 너 수류탄 있니? 나 붙을게.
아니 재진이 샷건은 잘 쏘는데 이거 아니.
레이저 달았더니 안 잡히네.
그러게 근데 9탄이라 못 잡은 것 같다. 5탄이었으면 잡았다.
야, 너 맛있는 거 있냐?
나 소드오프?
근데 재진이 가진 게 없는데?
너도 소드오프로.
어느?